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이고요. 행복한 금요일이네요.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및 시황 분석하고요. 오늘은 수급 분석하기로 했죠. 이번 주는 수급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요 뉴스 및 시황 분석 해볼게요. 오늘 주요 뉴스 딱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뉴욕 증시가 고용지표 호조로 인해서 상승을 했고요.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엿새째 지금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. 특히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삼십육만 사천 명으로 어, 글로벌 팬데믹 이후에 최저점이었고요. 또 옐런이 백삼십 개국, 백삼십 개국 글로벌 법인세 최저세율 십오 퍼센트 합의했다고 하는 소식에 나스닥 대형 빅테크들이 조금 안 좋았어요. 요, 요것들은 이다지 세금을 많이 속도로 빼먹었잖아요. 이제 내야 되니까 <laughs> 조금 기울었습니다. 유럽 상승하고 중국 하락, 베트남 상승했습니다. 주요 뉴스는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시장 분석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는 뭐, 예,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그냥 복지부동이었고요. 코스닥은 조금 올랐습니다. 오늘은 외국인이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거래소도 팔고 코스닥도 팔고 선물은 조금 걷어들었지만 아직은 하방, 콜옵션도 하방, 풋옵션 살짝 상방 이 정도로 잡혔습니다. 그 금요일이라서 큰 이슈는 없었어요. 고객 예탁금이 일조 칠천억가량 나갔습니다. 조금 약했고요. 모든, 모든 걸 계속 지금 개인이 받치고 있습니다. 다른 거는 큰 이슈 없고요. 바로 환율도 지금 큰 문제 없죠. 요 정도에서 놀기 때문에 크게 뭐 분석할 게 없습니다. Fear and Greed 한번 볼게요. 어저께는 사십일이었어요. 공포 쪽에 있다가 오늘 조금 사십오로 넘어왔습니다. 넘어와가지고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우리는, 어, 예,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해야 될 때겠죠. 네, 아직까지도 큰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번 주까지 수급 특징주 분석하기로 했죠. 수급 특징주 한번 볼게요. 어제 같은 경우는 바이오 종목들이 열, 삼십 개 중에 열다섯 개나 차지했잖아요. 오늘 같은 경우도 그 종목들이 다 수급이 안 빠져나갔더라고요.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바이오 종목은, 어, 다시 살아나는 그런 수급이 보여집니다. 어제, 어제 들어왔던 것들 오늘 다 나가버렸으면 아, 바이오 일시적인 반등이겠구나 했는데 오늘도 그만큼은 아니지만 많이 들어왔고요. 특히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 지금 검은색 친 게 다 제약 바이오 쪽입니다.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이 위로 들어왔습니다.
이연제약 들어왔고요. 어제도 좋았던 진원생명과학하고 한미약품 특히, 그리고 한미사이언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에스티팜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상위권에 어, 검은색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종목이나 차지했고요. 또 어저께 들어왔던 종목들도 오늘 제가 쭉 훑어봤더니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. 많이. 오히려 조금씩 더 들어왔어요. 순위에는 못 미치지만 어저께 너무 세게 들어왔으니까 오늘 좀 쉬는 중간, 중간에도 들어온 종목들이 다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약 바이오 쪽은 아마도 제가 볼 때 저는 내년이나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내년이나 다시 반등하겠다 싶었는데 지금은 추세 반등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이나 또 다음 주 월요일은 아마도 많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면 눌림을 주는 거겠죠. 네, 다음 주부터는 바이오, 제약 바이오 종목들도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빨간 거 친 거 있지 않습니까? 빨간 게 이제 건설 쪽에 관련된 겁니다. 건설, 건자재, 건설업체, 현대건설, 디엘이엔씨, 그다음에 에이치디씨, 현대산업개발, 그다음에 지에스건설, 그리고 동국제강 뭐, 예, 뭐, 건설, 건자재라고 봐야 되겠죠? 두산밥캣도 마찬가지고요. 뭐 두산까지도 이렇게 막 껴주게, 껴주자고요. 다른 데 낄 데가 없으니까. 그러면 오늘은 주로 들어온 것들이, 크게 들어온 것들이 이 건설, 건자재 쪽 하나, 둘, 셋, 넷, 예. 그 다음에 다섯, 여섯, 일곱, 요 정도가 일곱 개나 들어왔고요. 또 그 다음으로는 의미 있는 섹터들이 미포조선, 현대중공업 지주, 한국조선해양, 대우조선해양 빼놓고는, 예, 빅포인데 빼놓고는 다들, 예, 조선 쪽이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조선 쪽이 의미 있는 게 들어왔고요. 다음으로는 엔터테인먼트 쪽으로는 에스엠, 그 다음에 하이브가 들어왔고요. 인터넷 서비스까지 좀 폭을 넓히자면 위메이드까지 많이 들어왔어요. 나머지는 또 개별 종목으로 반도체 쪽은, 어, 최근에, 어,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와중에 반도, 한미 반도체가 좀 의미 있게 들어왔고요. 일 위로는 아시다시피 에이치엠엠이 다시 반등을 시도하겠네요. 그다음에 지금 국제유가 계속 좋죠. 그래서 에스오일, 네, 좋습니다. 또 개별 종목으로 한전기술, 한전기술은 역시나 원전, 소형 원전 관련해서도 그렇고 지금 매우 힘이 좋아요. 더존비즈온도 어저께, 어제에 이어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. 오늘 새로 들어온 것들이 엘지 디스플레이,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좀 새로, 새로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디아이씨는 이게 자동차 부품주예요. 디아이씨가 좀 오늘 의미 있게 들어왔고, 이지웰은, 현대 이지웰 같은 경우는 네, 계속 흐름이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어떤 섹터가 많이 들어왔는지 또 체크를 좀 해보고요. 다음 주 월화 수 정도 이렇게 한 오 일 정도 체크해보면, 아, 이제 이 하반기에 뭘 담을지 또 삼, 사분기에 뭘 담을지 대충 윤곽이 나올 것 같고요.
저희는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종목들에 좀 같이 편성을 해볼까 하는데요. 이것도 계속 좀 지켜봐야 되겠죠. 그리고 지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음, 인터넷 서비스 쪽하고 바이오 종목 쪽이 지금 이틀 동안 계속 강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. 이쪽을 좀 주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건설주 같은 경우는 이재명 예, 이제 어, 경기지사께서 어, 대선 출마하면서 또 정책 테마주로 많이 떴죠. 오늘 뭐 하다못해 하다못해란 말은 좀 그렇습니다. 인테리어 쪽도 뜨다가 제가 유심히 보는 뭐 와토스 코리아라든가 대림 비엔코 같은 그 화장실 욕실 전문 <laughs> 회사까지도 모두 몽창 다 떴습니다. 그래서 그런 여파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좀 더 다음 주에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는 어떤 종목으로 또 외인들이 들어오는지 외인 기관들이 들어오는지 계속 좀 면밀히 체크를 해보고요. 다음 주까지만 수급 체크를 해보면 다음 요번 다음 달 혹은 삼, 사분기 또 하반기 어떤 종목 어떤 종목군들이 뛸 수 있을지 판가름 날 것 같으니까요. 다음 주까지 계속 이렇게 수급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장이 안 열리니까 매수 타점 종목 찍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판단되고요. 간단하게 시황 분석하고 또 수급 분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저는 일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돈 찍는 티비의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